오늘도 킹피스를 하러 왔다. 어, 뭐야? 킹피스 업데이트 했네? 했긴 한데 우리가 기대하던 세세각성이랑 모래열매가 출시되는 8.0 업데이트가 아니고, 근데 잠시만, 발렌타인? 발렌타인이면 연인 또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초콜릿이나 꽃 등을 선물하는 날 아닌가? 그럼 게임에 들어가서 사람들한테 선물을 줘야 하는 건가? 우선 뭐든 간에 업데이트를 했으면 그만이지. 일단은 들어가는 거 국룰 인정? 못 참지. 바로 let's go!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킹피스에 들어왔는데요, 여러분. 킹피스 들어왔는데 뭐 달라진 거 뭐가 있지? 아니 뭐 제목에는 발렌타인이라더만 뭐 바뀐 것도 없잖아. 뭐가 없는데 아무것도? 채팅 왜 이렇게 많아? 안 뜨는 거 에반디? 뭐가 안 떠요? 뭐가 안 뜬다는 소리지? 뭐 뽑기라도 하셨나? 아니 방금 보스 서브였나? 아니 근데 보스 서브도 아닌데? 뭐 발렌타인 검? 발렌타인 검이요? 아 설마 게임 제목에 발렌타인이 설마 이 검과 관련이 있는 건가? 아 새로 나왔어요? 아 그래서 게임 제목에 발렌타인이었구나. 아 그거였구나. 그럼 지금 뭐가 나왔어요? 새로운 탭 뭐 나왔어요? 검이랑 선물? 잠시만 인벤토리 봐볼까? 어 뭐야, 여기 발렌타인 선물 있는데? 어 뭐야? 님들아, 이 전설로 발렌타인 선물인데 정상임? 사용 방법이 있을 텐데? 이거 사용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거야? 나 방금 들어서 몰라요 님들. 일단 등급은 전설이고요. 네, 등급은 전설인데 아무도 없을라나? 아, 한 명도 없어. 그럼 내가 최초로 얻어버리면 이거 내가 최초냐 이거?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사람을 누르면 뜰라나? 누르면? 오 뭐야? 님들 뭐가 떴어요. 오 뭐야? 님들아, 이거 사람을, 이거 유저를 누르니까 무슨 문구가 나오는데? 내가 볼 때는 여기서 선물을 준 다음에 발렌타인 검을 뽑는 것 같아요. 인정? 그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오늘 세계 최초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제발 제발 나 발렌타인 검 한 번만. 아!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났는데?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뜨네? 와 잠시만, 이거 재료 사라졌나? 재료가 무한이네. 이거 선물 오토 돌려도 되겠는데? 그냥 무한으로 선물이 가능함. 와 레전드인데요 이거? 이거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거 선물이 무한으로 가능하다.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무한으로 선물 주면 돼. 그러면 확률은 낮겠지만 언젠가는 발렌타인 검이 뜰 것 같거든? 일단은 한 번 더 줘볼게요. 나 이 사람한테 해볼게. 쫙! 오케이, 일단 문구 떴고요.
자, 가겠습니다. 여기서 발렌타인 검 떠주면 진짜 인생 역전 아니냐 이거? 오, 여기 있다. 님들아, 지금 이거 발렌타인데이 검 일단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자, 일단 발렌타인데이 검의 자, 생김새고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와, 잠시만요. 일단 바로 한번 껴볼까? 라고 하고 싶지만 이거는 상황극이어서 낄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들.